짠! 여러분, 제가 인터뷰를 하나 하게 되어서 소개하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매경 이코노미 이천이백구십오 호 스페셜 칼럼 라이크에서 러브로 Z세대 텍스트힙에 빠지다 에서 블로그에 대해 간략하게 나오게 되었어요. 어, 인터뷰를 하게 된 계기는 작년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네이버 문학책 이달의 블로그에 선정이 됐었는데 네이버 쪽에서 인터뷰가 가능한지 연락이 와가지고 매일경제 기자님하고 메일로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었어요. 작년부터 독서는 힙하다, 텍스트 힙이라는 신조어가 생겨났잖아요. 블로그를 하는 사람들이 또 많이 늘어난 지금 왜 블로그를 하는지, 아니면 다른 에스엔에스에 비해서 어떤 차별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인터뷰였어요. 라이크에서 러브로, Z세대 텍스트힙에 빠지다. 매일매일 독서하고 필사하고 독서 모임 플랫폼 트레바리에 대해서도 나왔고요. 네, 저는 여기 형광펜으로 칠한 이쪽에 <laughs> 나와 있습니다. 한 단락이라도 나와가지고 너무 행복해요. 이제 블로그 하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인스타, 스레드, 텍스트 기반 에스엔에스가 늘어나는 것에 대해서 분석하고 이렇게 표로 만든 것도 있어가지고 궁금하신 분들은 저렴하게 서점에서도 구매 가능하고 인터넷으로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시면 한번 봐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 약 육백 미터 앞 중복 사거리에서.
<laughs> 이제는 유튜브 영상 강연 안 해요? 음.
잠시 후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따다당.
조심해야 돼. 쏘인다.
그냥 앉아 있어도 재밌어. 많이 좋아졌는데 많이 안 먹어도 한 잔씩은 먹어요.
와. 음. <laughs> 찍고 싶지만 참겠어. 파도가 진짜 세다. 예쁘다. 가자, 가자.
네, 그럼 저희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실물 보면 이쁠 수도 있어.
음.
이러거든. 근데 기왕이면 내가 선생님이란 말을 들을 자격은 없지만 뭐 그렇게 부른다고.
네. 오.